이천이십일 년 배구계의 아이콘으로 급부상하던 이다영의 추락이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폭력과 김연경과의 불화설, 이재영과의 욕설 다툼으로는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새삼스럽지만 그녀의 거짓말이 다시 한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녀가 유부녀였다는 사실입니다. 잘 살면 좋았겠지만 또다시 폭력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이다영의 상습적인 언어와 신체 폭력으로 이혼협의 중이라고 폭로했고 그녀의 추락은 고속열차를 타게 됐습니다. 그녀의 이런 양파 같은 매력 덕분에 과거 그녀가 방송에서 했던 발언들이 또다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연예계 인맥을 자랑하던 그녀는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상당히 많은 연예인에게 대시를 받았다. 심지어 다 잘생겼다고 자랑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거, 그거 몇 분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많이 와.
와, 셀 수 없어 진짜로?
아, 제가 그 정도는 아니고.
근데 다 잘생겼어요.
그런 그녀가 당당하게 팬이라고 밝힌 연예인은 방탄소년단 진, 그리고 미스터트롯 임영웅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팬심으로 끝나지 않았고 임영웅에게 호감을 보이며 디엠까지 보냈습니다. 결혼한 유부녀임에도 트로트계의 남신 임영웅에게 영상 메시지를 남긴 그녀.
저 어때요, 영웅 씨? 좋아해요. 저 한 번만 밥 사주세요, 영웅 씨.
정작 임영웅은 그 디엠을 읽지도 않았다고 밝혔고 이에 네티즌들은 역시 보는 눈이 있다며 임영웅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지난 십이월 이재영과 함께한 인스타그램 라이브도 화제가 됐습니다. 당시 이재영은 결혼을 결심할 땐 이 사람이다 하는 느낌이 오는 건지 어떤 마음이 드는지 궁금하다고 말했고 이에 이다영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그런 마음은 한 번도 안 느껴봤는데. 사람이 살면서 딱 한 번 온다더라. 나도 들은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팬 중 한 명이 결혼 후 바람은 왜 피우는 걸까요? 라고 질문하자
근데 결혼 후 바람은 왜 피는 걸까요? 라고 질문이 왔어.
결혼해서 하고 바람 필 거면 왜 결혼을 할까?
그니까.
이다영은 바람 피울 거면 왜 결혼을 할까라며 이해가 안 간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 생각엔 이때 이재영이 이다영 매기려고 질문한 것 같습니다. 라이브 끝나고 한판 붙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쨌든 바람 피우는 건 이해가 안 된다던 이다영은 임영웅에게 디엠을 왜 보낸 건지 궁금해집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다영은 이천십팔 년 사월 결혼해 사 개월간 혼인 생활을 유지하다 이후 별거 중이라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혼을 앞두고 별거 중이었다고 하지만 아직 결혼 생활이 확실히 정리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다른 남자에게 대놓고 추파를 던진 이다영의 행동은 다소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그녀의 한결같은 인성이 들통난 건지 이다영이 이적하려던 그리스에서도 최근 심상치 않은 여론이 생기고 있습니다. 과거 폭력 논란으로 선수 생명을 끊는 것은 가혹하다며 쌍둥이 자매에 대한 옹호 입장의 보도를 냈던 그리스 언론은 가정폭력 논란 이후 돌연 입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포스터는 이다영의 그리스 이적이 범죄적인 문제에 직면했기 때문으로 보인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한국에서 다 터트릴 보얌이라는 유행어를 남긴 채 그리스에서 새 삶을 살아보려 했지만 쉽지는 않을 듯 보입니다. 빠르면 이번 주말 그리스로 넘어가는 이다영 자매의 다음 행보가 나오면 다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